할렐루야, 시월의 어느 멋진 날입니다. 하늘은 높고 마음은 넉넉해지는 계절이죠. 특히 가을은 독서의 계절이라고 합니다. 이 아름다운 가을에 우리 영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더욱 풍성해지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통해 영의 양식을 얻고 그 말씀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새롭게 변화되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가오는 주일에는 우리 빛소금이 준비하고 있는 가족 초청 한가족 예배가 있습니다. 이 예배를 통해 모두가 주님 안에서 기쁨과 행복을 누리기를 바라고요. 하나님의 은혜를 함께 나누는 따뜻한 시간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모두가 주님의 사랑을 깊이 경험하는 자리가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애가 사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슬프다. 어찌 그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하였으며 성소의 돌들이 거리 어귀마다 쏟아졌는고. 순금에 비할 만큼 보배로운 시온의 아들들이 어찌 그리 토기장이가 만든 질항아리 같이 여김이 되었는고. 들개들도 젖을 주어 그들의 새끼를 먹이나 딸 내 백성은 잔인하여 마치 광야의 타조 같도다. 젖먹이가 목말라서 혀가 입천장에 붙으며 어린아이들이 떡을 구하나 떼어줄 사람이 없도다. 맛있는 음식을 먹던 자들이 외롭게 거리거리에 있으며 이전에는 붉은 옷을 입고 자라난 자들이 이제는 거름더미를 안았도다. 전에 소돔이 사람의 손을 대지 아니하였는데도 순식간에 무너지더니 이제는 딸 내 백성의 죄가 소돔의 죄악보다 무겁도다. 전에는 존귀한 자들의 몸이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희며 산호들보다 붉어 그들의 윤택함이 갈아서 빛낸 청옥 같더니 이제는 그들의 얼굴이 숯보다 검고 그들의 가죽이 뼈들에 붙어 막대기같이 말랐으니 어느 거리에서든지 알아볼 사람이 없도다. 자, 오늘 본문은 눈물의 선지자인 예레미야가 유다가 처한 비참한 현실을 바라보며 느끼는 깊은 슬픔과 탄식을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진 결과가 얼마나 비참한 것인지를 깨닫게 됩니다. 자, 오늘 말씀이 어떻게 시작합니까? 어찌하여 금이 빛을 잃고 순금이 변질되었는가 라고 하는 탄식으로 시작되는 것을 보죠. 여기서 금과 순금은 하나님의 백성, 특별히 유다 백성을 상징하는 말입니다. 과거 유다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고 그분의 뜻을 이루어가던 너무나도 귀한 존재들이었습니다. 마치 금과 같은 그들의 삶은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여겨졌고 열방 가운데서도 보석처럼 빛나는 존재였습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되었습니까? 변질되어 버렸다라는 것입니다.
때때로 우리는 스스로의 가치를 잘 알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자신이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깨닫지 못하기도 합니다. 혹시 저와 여러분 가운데 나는 너무 부족하고 매력이 없다라고 생각하며 낙심하고 계시는 분이 있으십니까? 사실 저와 여러분은 그 누구보다도 값진 보석 같은 존재들입니다. 그 보석을 함부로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가치를 알아볼 수 있는 사람만이 그 진가를 알아보는 법입니다. 사람의 가치가 얼마나 될까요? 뇌사자의 각막을 하나 구하는데 일억 원, 이것도 한참 전 얘기인데, 신장을 구하는 데는 삼천만 원, 심장을 새로 다루려면 오억 원 정도의 돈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간을 이식하는데도 큰 비용이 필요하고요. 팔, 다리가 없으면 의수를 달고 의족을 다는데 엄청난 돈이 들게 됩니다. 이렇게 보면 지금 우리가 두 눈으로 세상을 보고 두 발로 걸어다니고 하는 우리는 그것만 따지더라도 약 오십억 원 이상의 가치를 지닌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형상으로서 그 가치는 물질로 환산할 수 없는 보석과도 같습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어떻게 하셨어요? 당신의 독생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어 우리 대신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그만큼 엄청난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그런 그들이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을 섬기며 죄악에 빠졌습니다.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금이 변질된 것처럼 그들의 본래의 영광과 아름다움이 사라져버리고 말았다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 보시면 귀한 아들들이 토기장이의 손에서 만든 질그릇같이 되었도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은 그들이 얼마나 철저히 타락했는지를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보석처럼 귀하게 여기셨지만 이제 그들은 쓰러지고 깨어진 진흙 같은 존재가 되어버렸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지게 될 때 우리는 이와 같은 전락됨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여전히 세상에서 존귀한 존재로 남고자 노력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게 되지 않으면 우리의 영적 상태는 결국 질그릇처럼 깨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자, 삼 절 보실까요? 예레미야는 들개와 같은 동물도 자신의 새끼에게는 먹이를 주는 본능을 가지고 있지만 유다 백성들은 극심한 고통 속에서 기본적인 자비마저 잃어버린 상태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사 절에서는요, 어린아이들이 굶주림에 혀가 입천장에 달라붙고 오 절에 보면 한때 호사스럽게 살던 사람들이 이제는 거친 음식을 먹으며 살아가고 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은 물질적인 풍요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가던 유다 백성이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사라지게 되자 어떻게 비참한 결말에 이르게 되었는지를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 삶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물질적인 축복과 편안함 속에 있게 되면 자칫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은혜를 잃어버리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정신적인, 영적인 굶주림 속에서 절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육 절에 보면 예레미야는 내 딸 백성의 죄악은 소돔의 죄보다 무거우니라 라고 말합니다. 유다가 받은 심판이 소돔의 멸망보다도 더 심각한 이유를 설명합니다. 소돔은 하나님께 직접적인 심판을 받았지만 그들은 즉각적으로 멸망했기에 그 고통이 오래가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유다는 장기간에 걸쳐서 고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고통은 단순하게 물리적인 고통만이 아니라 영적인 공허와 절망 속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칠 절에 보시면 유다의 존귀한 자들, 즉 그들의 지도자들이 얼마나 예전에 깨끗했었고 존귀했었는지를 언급하면서 그들이 이전에는 마치 눈보다 깨끗하고 젖보다 희며 몸은 산호들보다 붉었다라고 회고합니다. 여기서 산호는 루비라고 읽을 수 있는데요. 그만큼 붉고 아름다웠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귀했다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의 외적인 영광은 이제 사라지고 그들의 타락은 더욱 뚜렷해졌습니다. 그들의 죄악이 하나님의 심판을 불러왔고 그로 인해서 그들은 비참하게 무너져 버렸습니다. 팔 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레미야는 백성들이 숯보다 검어 거리에서도 알아볼 수 없게 되었고 피부가 뼈에 달라붙어 말라버렸다라고 말합니다. 이들은 더 이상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가지고 있지 않게 되었습니다. 완전히 황폐한 상태에 놓여버린 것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본래의 모습과 영광을 잃어버릴 때 그 결과는 이렇게 참혹해지는 것입니다. 죄는 우리의 내면을 파괴합니다. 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는 예레미야애가 사 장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멀어질 때 어떤 결과가 오는지를 깊이 묵상해 보았습니다. 유다 백성은 금과 같은 존재였지만 죄악으로 인해 그 빛을 잃고 질그릇처럼 깨어져 버렸습니다. 그들은 배고픔과 절망 속에서 하나님의 심판을 겪으며 그들의 영광스러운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이 말씀은 우리에게 단순한 절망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이러한 비참한 현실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께 다시 돌아가야 한다는 소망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회복의 하나님이시며 우리가 회개하고 돌아올 때 그분은 우리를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혹시 하나님과 멀어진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 그런 것들이 발견된다고 한다면 이제는 다시 그분께로 돌아가야 할 때입니다. 결단해야 할 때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어두운 죄의 요소들이 말씀의 빛 앞에 물러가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교만, 거짓, 탐욕, 시기, 세속적인 가치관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어울리지 않는 모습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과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우리의 가치는 더 올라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금 정금과 같이 귀한 존재로 세워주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보석으로 또한 존귀한 존재로 보아주심에 감사합니다. 예레미야 애가의 말씀을 통해서 보석에서 진흙으로 변해버린 유다 백성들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떠나지 않도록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무너져 있던 그 자리에서 다시금 주님께 돌아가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주시는 참된 영광을 다시 누리며 온전히 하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오늘 직장으로 나아가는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학교로 일터로 나아가는 또 우리 모든 사랑하는 자녀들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